아멘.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마주할 때 우리는 늘 모든 상황이 차근히 준비되어 그 상황에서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시는 놀라운 승리를 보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결코 헛된 것도 잘못된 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 위에 계신 주님은 그 모든 것, 심지어 악인들의 간계마저도 사용하시기에 결코 실수가 없으시죠. 하만은 모르드개를 죽이려 하던 그 계략, 자신이 나무 50규빗, 약 23m의 나무장대를 준비했었습니다. 그러나 모르드개는 이전에 왕을 구했던 사실로 그 어떠한 신하들보다 존귀하게 여김을 받았죠. 결국 그 은총을 통해서 아하수에로 왕으로부터 받았던 그 은총을 통해서 하만은 모르드개를 죽일 수 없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그를 구원하심을 볼 수 있었던 것이죠. 왕에게 받은 은총이지만 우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일하심인 줄 믿습니다. 대적이 준비한 죽음은 과연 어떻게 변화될까요? 에스더는 하만과 아하수에로 왕을 초청하여 잔치를 열었습니다. 두 번째 잔치에서 이 왕은 여전히 에스더를 향한 사랑과 신뢰를 표현합니다. 왕이 이 둘째 날 잔치에 술을 마실 때에 다시 에스더에게 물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곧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에스더 5장에서 아하수에로 왕이 말하던 내용과 여전히 같은 내용입니다. 그대의 요구가 무엇입니까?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내가 주겠습니다. 5장에서 에스더는 그 질문에, 이 왕의 질문에 잠시 기다려달라고 했지만 오늘 본문 7장에서는 이제 그 요구를 말합니다. 왕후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며 왕이 좋게 여기시면 내 소청대로 내 생명을 내게 주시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그러면서 우리 민족을 제발 살려주십시오. 우리를 잔혹하게 진멸하려는 저 대적들로부터 구원해 주십시오. 라고 말하며 그 악한 대적이 하만임을 말합니다. 에스더가 이르되 대적과 원수는 이 악한 하만이이다 하니 하만이 왕과 왕후 앞에서 두려워하거늘. 사실 에스더는 자신의 출신, 자신이 어떠한 민족인지 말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에스더 2장 10절에서는 에스더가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이는 모르드개가 명령하여 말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당시에 유대인들이 포로로 잡혔었고 그들을 어떻게 판단할지 몰랐기에 사람의 판단으로 말하지 않았던 그 염려는 결국 하만이 유대민족이 지금 어느 정도의 위치에까지 올라와 있었는지 결코 몰랐고 그 왕후와 직접 대적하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니 하만은 이렇게 생각한 것이죠. 아니, 에스더 왕후가 모르드개와 같은 민족이라니 라는 이러한 아연질색한 일이 나타난 것입니다. 존귀함을 받은 모르드개의 민족, 왕으로부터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는 에스더의 민족, 결국 그는 유대민족과 대립하고 대적하던 것이었습니다. 모두가 하만을 섬기는 줄 알았으나 한순간에 역전된 이 순간 하만은 에스더에게 살려달라고 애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조차 망하는 길이었죠. 왕의 후원으로부터 잔치자리에 돌아오니 하만이 에스더가 앉은 걸상 위에 엎드렸거늘 왕이 이르되 저가 궁중 내 앞에서 왕후를 강간까지 하고자 하는가 하니 이 말이 왕의 입에서 나오매 무리가 하만의 얼굴을 싸더라. 그 왕후 앞에 무릎 꿇고 있던 그의 모습을 왕은 강간까지 한다고 여겨지는 이러한 일이 일어났죠. 그렇게 교만한 하만은 꺾여졌습니다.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 아멘. 자신이 사용하려던 그 나무에 자신이 달려 죽으며 하만은 끝이 납니다. 악인이 득세하던 그 현실은 끝났습니다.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것이 이것인 줄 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은 침묵하신 것처럼 보였고 민족의 위기가 코앞까지 오며 유대 모든 민족이 진멸당할 줄 알았죠. 그러나 하나님은 일하고 계셨습니다. 그 모든 것을 착실히 사용하시어서 모르드개와 에스더 그리고 유다 민족을 살리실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저 악인의 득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저 세상에 득세하여서 우리를 향해 공격할지라도 두려워 말라고 말씀하시죠. 이사야 10장 24절에서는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시온에 거주하는 내 백성들아, 앗수르가 애굽이 한 것처럼 막대기로 너를 때리며 몽둥이를 들어 너를 칠지라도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저들이 몽둥이로 우리를 공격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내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해 심판의 팔을 펴실 것이기 때문이죠. 이사야 10장 25절에서는 내가 오래지 아니하여 내게는 분을 그치고 그들은 내 진노로 멸하리라 하시도다. 이것으로 우리가 누리는 은혜는 진정한 구원입니다.
이사야 10장 27절입니다. 그날에 그의 무거운 짐이 네 어깨에서 떠나고 그의 멍에가 네 목에서 벗어지되 기름진 까닭에 멍에가 부러지리라. 우리가 이것을 바라보는 소망을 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악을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그것으로 우리의 모든 아픔과 고통에서 진정한 자유를 허락하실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 안에 거하시기를 진실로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 모든 악, 그 모든 대적, 저 모든 세상의 권세와 우리에게 주는 모든 어려움, 그것을 우리의 힘으로 이겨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서 내가 경험치 못하고 내가 보지 못할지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일하시고 계시기에 우리는 그저 하나님 안에서 그 요동하지 않는 요새 안에서 안전하고 평안함을 누려야 할 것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을 바라며 기쁨으로 온전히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